안녕하세요. 망고레몬 유튜브 채널입니다. 오늘은 제 본가에 있는 햄스터를 소개할 건데요. 이 햄스터 이름은 보리입니다. 보리. 이거 제가 키우는 게 아니고 이거 저희 엄마 아빠가 키우는 햄스터거든요. 햄스터가 뭐, 보리가 뭘 먹고 있네요. 이 햄스터는 스노우 화이트 햄스터입니다. 쳐다보고 있네요. 귀엽죠? 이 보리는, 이 햄스터 보리는 싸납습니다. 엄청. 막 만지기만 하면 막 찍찍거리더라고요. 이쪽으로 다가오네요. 이 햄스터는 물 수 있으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이 햄스터가 눈이 좀 튀어나왔어요. 아주 귀엽죠? 이상입니다.